안녕하세요, 여왕비입니다. 오늘은요, 제 사촌동생이요, 제가 유튜브를 하는 거를 알아버렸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자기가 만든 영, 자기가 만든 그 수제 이렇게 점토를 자, 언, 언니 영상에 해달래요. 근데 약간 너무 귀여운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 찍는 겁니다. 사촌동생은 모르죠. 제가 찍었는지 안 찍었는지 올렸는지 안 올렸는지도 모릅니다. 뭐 사촌동생이 만든 거라서 제가 제가 만든 건 아닙니다. 어쨌건 예, 액괴는 아니고요. 당연히 수제 이렇게 뭐 그 도로시 폼클레이 있잖아요. 수제 도로시 폼클레이라고 말은 하는데 그런지는 잘 모르는데 어느 정도 공감은 되더라고요. 만져보니까. 뭐냐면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통에 들어있잖아요. 통에 들어있다 치면요, 얘를요 이렇게 꺼낼 때 이렇게 쭉 늘어나잖아요. <clears throat> 잠시만요. 네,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늘어나잖아요. 이게 이렇게 치즈처럼 쭉 늘어난다고 지가 진짜 개 설명을 똑같이 하면요, 이게 치즈처럼 쭉 늘어나니까 도로시 폼클레이야 막 뭐 제가 따라할 순 없지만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랩도 되는데, 어, 제가 어느 순간 <laughs> 좋다고 말을 해버렸네요. 완전 제 사촌 동생 출처이긴 한데요. 걔가 제 출처라고 해도 된대요. <laughs> 출처가 뭔지 모르는 것 같아요. 정확히 얘기하지만. 얘는요, 걔 말로는 굳었대요. 이만큼은. 그럼 굳은 건 잠깐 넣어놓고, 만드는 방법은 정말 간단한데요. 뭐 그냥 제 출처로 쓸게요. 어떻게 하냐면 그 아이폼에다가 물을 아이폼 일, 물 일로 넣으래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반죽을 하면은 손에 묻는데요. 지말로는 뭐 묻겠죠? 물을 넣었으니까. 그 다음에 거기다가 그 뭐지? 소다 말고 그 뭐냐 뭉치게 하는 거, 딱풀을 넣고 저으래요. 그러면은 살짝 뭉치는데 손에 물이 묻는데요. 또 그 이유는 모르지만, 그래서 그 상태에서 물을요, 처음에 일 대 일 비율 넣었을 때 그만큼을 또 넣는데요. 그 다음에 거기서 뭐지? 걔 이름을 까먹었다. 그 형광펜 있잖아요. 그걸 넣으면요, 색깔이 좀 예쁘긴 한데 좀 걔 말로는 그냥 좀 잘 뭉친대요. 저도 형광펜이 뭉치는 용도인지는 몰랐지만 어쨌건 뭉친대요. 그래가지고 그렇게 해서 넣고 뭉치게끔 만들면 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어머. 어쨌건 개발점토죠. 이것도 엄연히 도로시 폼클레이 이렇게 고정시킨 다음에 이렇게 좋긴 해요. 뭐 인정합니다. 좋아요. <laughs> 어쨌건 제출처이고요. 제가 만드는 방법을 말로 다 설명을 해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제발 출처 먹튀하지 마시고 출처 싸움 안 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어쨌건 제 영상을 보는 사람 많이 없으니까 뭐 이런 말을 해봤자 뭐 쓸모없다는 걸 알고 있지만 그래도 구독해주시고 폭풍 업로드 할 거니까 영상 꼭 봐주세요. 원하시는 것만 봐도 되는데 다 보시는 게 좋을 거예요. 왜냐면 제가 어마무시하진 않지만 이뱅이라는 것을 하려고 지금 선물 같은 것도 다 좀 사놨기 때문에 그래서 어쨌건 저 워터파크 그거 한, 안 하는 거 아시죠? 그러니까 알아서 그냥 제목 보고 봐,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좋긴 하네요. 조금 끈적끈적거려서 손, 처음에 손에 묻을 줄 알았는데 손에 하나도 안 묻더라고요. 그래서 도로시 폼클레이인가 싶기도 하고요. 네, 이렇게 해서 도로시 폼클레이, 수제 도로시 폼클레이 네, 소개하면서 만드는 방법까지 알려드리는 영상이었고요. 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여왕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